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 김태균 해설위원 안녕하십니까?
양팀 전력상 투수전이 될 것 같습니다만 상황에 따라 난타전이 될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네요. 박빙의 승부가 예상됩니다.
타석의 최원준 선수입니다.
최고의 유망주, 빠른 발과 폭넓은 수비, 최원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헛스윙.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진아웃.
오늘 이 투수 컨디션이 좋은데요. 훌륭한 선수예요.
스트라이크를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배트를 짧게 잡고 좌타 최고의 스나이퍼 장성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스트라이크. 타자 그냥 공을 바라봅니다. 아웃입니다.
이번 승부는 참 좋았네요. 투수 칭찬할 만합니다.
조계현 선수가 마운드에 오릅니다.
팔색조, 변화무쌍한 구종으로 승부하는 조계현 선수가 등판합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 의식할 필요 없어요. 잘 던졌거든요.
정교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담장 너머로!
이 선수 임팩트가 좋아요. 배트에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가 보기 좋았습니다. 다음에도 오늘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